안녕하세요, 이솝입니다. 영상 찍히고 있는 건가? 네, 찍히고 있네요. 네. 그럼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지금 오늘은 아이, 말이 안 나온다 요즘에. 그거 마인크래프트 오디션, 네, 오디션이 9월 1일 날에 보는데 스카이프 어떻게 까시는 분들은 모른다고 해서 그냥 제가 알려드릴게요. 대성 스카이프라고 치시고, 지금 여기 딱 사이트가 바로 나와요. 지금 렉이 좀 심하네. 아우, 어우, 렉, 렉, lag. 찍히고 있는 거 맞겠죠? 저 맞을겠죠? 그러면 여기서 스카이프 가입 안내에서 프로그램 설치, 여기서 프로그램 안 찾아졌는데 저도 예전에 친구 때문에 알았는데, 스카이프 가입 안내에서 프로그램 설치, 여기서 다운로드 둘 중 한 개만 아무거나 누르시면요 그냥 다 돼요. 윈도우용 용이 맞네요. 어쨌든 윈도우용으로 다운로드 아무거나 해주시면 이게 아이디를 만드셔야 되는데 회원가입을 하시고 이메일 그리고 친구에서 친구 추가하시면 저랑 하실 수 있고요. 슬라임 좀 이따 받읍시다. 네, 이렇게 스카이프를 받으시면 되고요. 지금 로그인한 회원가입은 저는 돼 있기 때문에 할 수는 없고, 지금 찍히고 있겠죠? 네, 잘 찍히고 있네요. 네, 그럼 이거 다 찍고 바로 마크 오랜만에 찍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이솝의 마인크래프트 스카이프, 네, 스카이프 공지였습니다.